안녕하세요. 소소한행복을 전하고 싶은 캘리그라퍼 붓들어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선긋기 과제물 내드렸는데 열심히 연습하셨나요? 네네네네, 믿고 다음 수업 들어갑니다. 오늘 붓들어 영상은 자음쓰기입니다. 벌써 자음쓰기냐고요? 당연하죠. 일단 붓들어 써봐야 해결이 납니다. 잘 쓰든 못 쓰든 일단 저와 함께 같이 써보아요. 자, 연습장 준비하시고 일단 이 자음쓰기 하실 때 우리 선긋기 연습하셨잖아요. 그럴 때 힘을 빼고 힘을 주고 이 연습이 좀 필요해요. 이 자음쓰기 할 때는. 자, 설명으로만 하면 잘 모르겠죠. 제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처음부터 힘을 주지 말고 힘을 뺀 상태에서 내려갈 때 힘을 꾹 붓을 눌러주시면 붓이 동그랗게 이렇게 두껍게 나와요. 다시 해볼게요. 처음에는 힘을 뺐다가 돌아오면서 힘을 꾹 주세요. 그러면 모양이 이렇게 나오겠죠? 다시 한번 써볼게요. 힘을 빼서 내려올 때 힘을 살짝 주면서 붓을 눕히는 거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붓이 이런 모양이 형성돼요. 자, 니은 한번 해볼까요? 니은도 처음에는 힘을 뺐다가 내려갈 때쯤 붓을 누여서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볼록하게 예쁘게 나와요. 자, 다시 한번 써볼게요. 힘을 뺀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갈 때는 붓을 누여서 꾹 붓을 눕혀야겠죠? 눕혀서 그대로 이렇게. 그러면 처음에는 가늘었다가 나중에는 볼록하게 이렇게 예쁘게 글씨가 형성이 돼요. 자, 디귿도 한번 써볼까요? 처음에는 힘을 뺐다가 살짝 눌러주고 힘을 뺐다가 꾹 눌러주면 이렇게. 얘보다는 좀 더 눌러줘야 좀 이런 밸런스가 예쁘게 나오겠죠. 자, 기역, 니은, 디귿, 리을.
힘을 뺐다가 힘을 쭉 줘서 살짝, 다시 힘을 뺐다가 살짝 눌러주시면 통통해지겠죠, 여기가. 다시 힘을 뺐다가 붓을 눕히면서 힘을 좀 주면 끝이 동그랗게 이렇게 되겠죠. 어때요, 여러분? 어렵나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힘을 빼서 꾹 눌러주셔요. 끝을 좀 동그랗게 해준다 생각하시면 돼요. 예쁘게 나와야 되니까. 힘을 뺀 상태에서 꾹 눌러주시고 끝을 좀 동그랗게. 쉽죠? 붓들어 보여요. 붓들어 보아요, 한번. 리을. 자, 그러면 다음 글자 볼게요. 미음. 미음은 좀 다르죠? 처음에 살짝 세로형으로 누른 다음에 처음에 힘을 뺀 상태에서 살짝 눌러주시면 이렇게 볼록해지죠? 옆으로 살짝 눌러주시고 이어서 붓을 살짝 힘을 빼야 돼요. 붓을 누르면 여기가 두꺼워져서 이쁘게 안 나와요. 눌러볼게요. 붓을 누르면 두꺼워서 이쁘지 않죠? 두껍게 가늘게 이렇게 강약, 강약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 미음, 네, 비읍. 비읍도 처음에 힘을 빼고 내려올 때 힘을 살짝 붓을 눕히면서 힘을 주면 이런 모양이 형성이 돼요. 비읍. 힘을 빼서 살짝 눌러주시고 끝을 좀 동그랗게, 끝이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게 해주시면 예뻐요. 이런 예쁘죠? 깔끔하게. 다시 한번 써볼까요? 처음에 힘 뺐다가 꾹 눌러주시고 힘 뺐다 꾹 눌러주신 다음에 살짝 이읍 꾹 눌러주시고 강약 조절하시고 강약 살짝 눌러주신 다음에 이 부분이 이렇게 나와야 예쁘겠죠? 가늘게 시옷이 붙을 때 이렇게 이 부분이 가늘어야 예뻐요. 이 포인트 잘 잡으시고, 다음에 이응. 이응은 쓰기 많이 힘들어 하세요. 하지만 붓들어 연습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다시 붓을 살 끝까지. 처음에 힘을 빼서 꾹 눌렀다가 힘을 살짝 빼셔도 되고, 처음 눌렀으면 뒤에서는 좀 강약을 주어서 약하게, 이쪽 부분이 두꺼우면 이쪽 부분은 가늘게, 이쪽 부분이 두꺼우면 뒤쪽은 좀 얇게. 다 이렇게 막 굵기가 똑같으면 재미가 없겠죠. 그 강약을 좀 살려주시라는 점 참고하시고, 이응까지 쓰셨죠? 다음에 지읒. 지읒은 기역 쓸 때처럼 꾹 눌러준 다음에 동그랗게 지읒 이렇게 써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 다음에 동그랗게, 그 다음에 치읒. 치읒은 위에만 하나 올리고 항상 하실 때 힘을 뺐다가 힘을 주는 거, 그다음에 힘을 뺐다가 힘을 주는 거, 이것만 좀 잘 하시면 돼요. 기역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디귿 꾹 눌러주신 다음에 천천히 내려와서 붓을 꾹 눌러서 주시고 디귿, 피읖, 굵기 다양하게 굵기 얘기를 앞으로 많이 할 거예요. 굵기 변화를 주는 게 가장 큰 포인트입니다. 이응은 한쪽이 두꺼우면 한쪽은 가늘게, 다시 한쪽이 두꺼우면 가늘게. 자, 여기까지 썼는데 어때요? 여러분? 어렵죠? 어렵나요? 연습하면 됩니다. 오늘은 자음을 써봤는데요. 자음에 쌍자음이 있어요. 쌍자음은 이런 방법들을 반복해서 하면 되는데 쌍자음도 다시 볼게요. 처음에 빼서 기역하고 똑같죠? 상태에서 여기를 붙여서 똑같이 이런 식으로 쌍기역, 쌍디귿. 쌍디귿 쓰실 때는 똑같이 쓰는 것보다 앞에 부분은 좀 작게 쓰고 뒤에 부분은 좀 이렇게 크게 써도 글씨 쓸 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뒤에 게 크면 앞에 게 크면 뒤에 건 좀 이렇게 약간 좀 이렇게 똑같이 쓰는 것보다 작게 좀 크게, 크게 쓰면 뒤에는 좀 작게 이런 식으로. 그럼 쌍비읍도 마찬가지겠죠. 굵기 변화 약하게, 강하게, 더 약하게 한 다음에 이런 쌍비읍도 있고 이런 쌍비읍도 있고, 네, 쌍시옷. 우리 시옷 쓰셨잖아요. 시옷 쓰는 거에 조금 뒤에 게 좀 크게 썼으면, 앞에 게 좀 크게 썼으면 그 다음 거는 조금 이렇게 조금 귀엽게 밑에 조그만하게 써주시고, 지읒. 자, 여기까지 써보았는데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한 글자 한 글자 쓰는 것도 힘든데 쌍자음을 쓴다는 게 쉽지는 않겠죠. 하지만 뭐라고요? 붓들어 연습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과제물 나갑니다. 오늘 수업한 자음쓰기 복습하시면 되고요. 저는 초보 때 잠자기 전에 이렇게 천장에 손가락으로 이렇게 한 번씩 쓰고 잤던 기억이 나요. 여러분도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좀 재밌는 것 같아요. 한 번씩 이렇게 그 강약을 체크하면서 천장에 이렇게 써보면서 써본 연습을 해보면 조금 그래도 글 쓰는 마음이 좀 달라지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우리는 붓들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